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오늘도 4일째 또 시간을 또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 주님의 또 보혈의 십자가를 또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희롱당하시고 또 침뱉음을 또 받으시고 또 말할 수 없는 그런 고초를 또 겪으신 그 연유를 저희들 또 알고 있사오니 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한 주님의 또 희생이었음을 저희들 또 말씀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 은혜, 또 십자가 이 복음을 저희들 그냥 감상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던가, 또한 내가 얼마나 이 죄 사함을 받은 또 복을 받은 사람인가, 이것을 늘 또 깨닫고 또 감사함으로 우리 주님의 길을 또 걸어가는 자녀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여전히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생명의 또 말씀을 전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또 이 불신앙의 또 시대에 저희들 하여금 주님의 말씀을 또 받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을 나의 또 구주로 영접해 주실사오니 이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또 우리가 기도의 또 문을 활짝 열게 해주셔서 더 영혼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또 섭리와 능력 아래 더 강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39장 보겠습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지가 이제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패인 십자가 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7장 32절입니다. 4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27장 32절 말씀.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지폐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이미 많은 이 고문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이제 골고다 언덕에 이제 오르시게 이제 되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이미 심신이 이제 나약해져 있는 그런 또 상황이 있었기에 이 무거운 십자가를 홀로 이제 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32절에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란 사람이 있는데, 이 시몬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그냥 구경을 하다가 거기에 이제 이 로마 군인에게 이제 눈에 들어와서 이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제 억지로 이제 지어가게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이제 했다, 이렇게 마태복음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구레네 이 시몬은 아마도 또 유월절 이 순례에 참석한 그런 또 유대교 신봉자로 우리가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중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인이 이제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약 성경에서 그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가 이제 은혜를 이제 받고 이 사울, 그 사도, 즉 사도 바울에게 이 복음 전도자로 칭찬을 받는 내용이 이제 나오기 이제 때문입니다. 로마서 16장 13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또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지만 그는 집으로 이제 돌아가서 예수님의 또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에게 바로 주님을 또 믿는 그런 또 가정이 되고, 또 그의 또 어머니, 그 아내는 물론 또 자녀에게도 이 복음이 이제 전해진 것으로 이 성경은 우리에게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억지로 진 십자가, 하나님은 그 또 가정에 이 축복을 이제 주시게 이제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억지로 십자가를 또 지었지만 그 가정에 은혜가 또 임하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또 기도할 때 믿음의 또 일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라면 내가 또 형편상 주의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랄지라도 우리가 억지로라도 주의 일에 또 참여하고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은 그 섬김과 또 그 수고의 은혜를 바로 주신다는 것을 우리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도, 이 또 영혼을 또 교회에 나오게 하는 것도 우리가 억지로라도 그 영혼을 데리고 오면 하나님은 그 은혜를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영혼이 돌아올 수 있는 또 기회를 또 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 34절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는 모습이 이제 자세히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시게 이제 되었고 양손과 양발에 그런 큰 또 못이 이제 박히고 또한 굵은 또 창은 옆구리 살을 관통해 이제 이런 갈비뼈와 또 창자를 뚫고 이제 지나갔습니다. 머리에 쓰인 이 가시관으로 인해서 그 흘리는 그 피로 아마 예수님의 그 얼굴에 피범벅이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밑에 있는 로마 병정들, 또 십자가를 구경하러 왔던 많은 무리들, 또 대제사장, 또 서기관들 다 하나같이 예수님을 또 비난하고 또 조롱하는 이 모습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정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능력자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 서기관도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한번 이 기적을 행해 보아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이런 기적이 일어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렇게 이제 조롱 섞인 이 말을 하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적을 보면 교회 나오겠다. 또 내가 천국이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면 나도 예수를 믿겠다. 또 뭔가 나에게 이런 초자연적인 역사를 내가 체험하게 되면 그때 나도 교회 나오겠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 아무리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실제로 기적을 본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무수한 이 기적과 초자연적인 것을 본다 할지라도 주님을 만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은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영접한 자만이 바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믿음의 주가 되신 예수를 또 바라보며 또 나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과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을 다 예수님께서 다 받으시고 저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이 저주를 이제 받았습니다. 이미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나무에 달리셨다는 것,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다 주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은총을 입고 나음을 또 입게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믿는 자에게 이런 구원의 길을 열어놓아 주신 우리 주님, 또 십자가에서 수많은 그런 고초와 형벌과 또한 사람들의 조롱을 다 받으시고 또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사명을 또 완수하신 우리 주님을 날마다 또 묵상하며 이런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의 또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또 깨어있는 또 믿음으로 다시는 뒤로 물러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또 말씀을 쫓아서 우리에게 영원한 또 영생의 길을 열어놓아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받아야 할 이 저주를 다 받으신 우리 주님, 우리 평생 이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백성 되기를 기도합니다.